그 비제이싱이 참 외로운 사람이에요. 어, 굉장히 외로워. 외롭기 때문에 푸는 방법이 골프예요. 어, 그 친구는. 그러니까 그 외로움이 보여요. 어, 그래서 하루 종일 볼 치는 낙으로 살아요. 어, 그리고 어, 아시아에서 생겼던 어떤 이런 잡음들이 본인도 그걸 알아요. 자기 어떤 실수와 모순과 이런 어떤 잘못됨을 인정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아요. 어떨 때는 외면해요. 그러면 선수는 시합에 가서 <laughs> 잘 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오는 고독함 속에서 그 땡볕에서도 하루 종일 그 성실함, 음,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비제이싱이 된 거예요, 사실. 그게 없으면 안 됐죠. 근데 그걸 과거에 너무 그걸 몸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는 몸이 좀 쉬어야 돼요. 근데 쉬지를 못해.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성적은 안 나오잖아요. 근데 골프를 너무 좋아해. 사랑하고. 어, 그 자체예요, 그 친구는. 그래서 어, 제가 배웠던 거는 말이 안 통하니까 와가지고 쓱 와서 자기가 탁 착 하나 치고 가요. 그러면 잘하거든요. 그러면 hey, 케이제이, you try. 그러고 가버려요. 아, 그러면 try 하라 했으면 뭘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뭐, 뭐 임팩 할 때는 어떻게 하고. 어차피 talking이 안 되니까 hey, try. 그러고 가버려요. 그러면 방금 비제이가 보여줬던 거를 내가 이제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도 늘어요. 그러니까 비제이싱은 간접적으로 그렇게 도움을 줬어요, 저에게. 예, 와서 이렇게 둘이 막 타이거처럼 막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지만 와서 벙커샷도 싹 시범 한번 보여주고 탁 하고, 그리고 어, 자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공을 치는 것들을 연습을 해요. 그러고는 다른 데로 움직여요. 그러면 내가 그 자리에 가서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저도 이렇게 늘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양반이 자기가 해주고 싶은 거는 참 많은데 일반적으로 다가오는 사람들은 거부감을 느끼면서 오니까 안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알든지 모르든지 관계없이 그냥 좋아해 줬어요. 항상 인사해주고 항상 반겨주고, 뭐 예를 들면 뭐 한국에서 뭐 이렇게 팥빵 같은 거 예를 들면 가끔 사가지고 갈 때 있잖아요. 그럼 하나 탁 갖다 주면서 먹어보라고. 그러면 아, 이거 나 옛날에 한국 무슨 샵 왔을 때 먹어본 적 있다고. 그럼 먹어보라고. 그 맛이 똑같냐고. 그러니까 테스트 해보라고. 그럼 똑같다고 맛이. 그리고 어떨 때는 어, 자기가 좋은 거는 와서 알려주기도 해요. 케이제이, 자기가 다시 한번 태어나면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니까 너도 한번 try 해봐라. 근데 내가 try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예, 네버 마인드. 그러고 가버리고. 어? 요즘은 왼손으로 어프로치 하는 거를 재미 들려가지고 비제이싱이 왼손으로만 해요. 이제 백핸드로. 그냥 저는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두 번 try 내가 하다가 안 되니까 예, 케이제이 그냥 됐다고. 어.
뭔가를 많이 주고 싶어 해요. 정이 많고. 그리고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어, 다가오는 사람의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좀 가리죠. 어, 그래서 어, 애로움을 많이 가지고 있는, 어, 참 성실하고 그 이 마음이 이 아주 착하고 어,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인도계 흑인이잖아요. 음, 또 그런 어, 약간의 아픔도 있고 어, 뭐 그러다 보니까 어, 골프에 좀 이렇게 집중하는 중독성 같이 어, 이런 것들이 보여요. 그래서 배운 것도 참 많고 항상 내가 좀 옆에서 좀 말도 좀 걸어주고 싶고 그런, 그러니까 그렇게 옆에서 해주는 동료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라커룸에 앉으면 항상 내 옆에 앉아가지고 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면은 맨날 어 뭐 뭐 최경주야, 우리는 늙어지고 있어. 응? 나는 이미 늙었고 너는 늙어오고 있는 중이야. 막 이런 식으로 라커룸에 앉아가지고 밥 먹으면서 어 이제 뭐 우리 좀 있으면 또 보겠네. 뭐 응? 시니어 투어 가가지고 그럼 그때 보자. 막 그러고 뭐 요즘은 잘 못 보니까 뭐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그런 게 뭐예요? 다 마음속에 그 좋았던 추억이 있는 거예요. 잭슨빌에서 같이 연습했을 때 한, 한 번은 그러더라고요. 너 도대체 몇 시 오냐 너. 그랬더니 뭐 몇 시 온다 그랬더니 너 크레이지 아니냐고. 그랬더니 너는 그럼 어쩌냐고. 나는 이미 크레이지인지 온 동네 사람이 다 안다고. 근데 you are more crazy. 에? <laughs> 나한테 너가 더 미친놈이라고. 그렇게 서로 하면서 제가 한번 한 일주일 동안 뻗은 적이 있어요. 한 일, 한 십 일 따라하다가. 그게 가장 잭슨빌 일 년, 그러니까 이천 년도 그, 그 당시에 제가 경험했던, 어, 이거는 뭐 돈 주고 살 수 있는 경험도 아니고 지금도 생생해요. 음, 그렇게 훈련을 어, 많이 하면서 막 비제이싱은 막 일 년에 구 승씩 할 때도 있었고, 어, 참 부러운 존재였었고, 또 나는 그 능력이 안 되니까 항상 배우려고 이렇게 따라가고, 어, 이런 기억이 많이 나요.